어, 차가.
어, 저희 오늘 시그니엘 가거든요.
I didn't know I was telling a lie.
우리 민우를 위해서 엄마가 다이소에서 이거 샀어. <laughs> 좋아해. 다이소에서 이거 샀어, 민우야. 아, 사랑해, 사랑해. 다이소에서 이거를 샀는데요. 여행 고리까지 걸어주려고요. 잃어버릴 게 뻔하니까. 커피랑 민우빵. 맘마. 저 이미 빵 한 접시 해, 하긴 했거든요, 저희는. 또 추가로 우리 민우를 위해서 이거 사, 시켰습니다.
I didn't know I was telling a lie. It's been a long day for sure. How could I resist your smile? Can we move on as before?
어딨어, 차가? 민우 차 어딨어?
여기 추천해줘가지고 왔습니다. 어저께 타이 음식 망했으니까 오늘 타이 이렇게 맛있는 거. 안녕하세요. 둘에 애기 하나요. 귀여워. 어, 그거 흔들지 말고 먹어. 왜 갑자기 춤을 추는 건데? 오늘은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남편이 미국에서 오는 날입니다. 지금 인천공항 가고 있는 중이에요. 어, 여러분 그거 알아요? 구글에다가 그 flight number를 치면은 지금 어, 얼만큼 왔고 뭐 이런 거, 도착 시간 이런 거 다 알 수 있는 거? 바뀌는 도착 시간까지 다 알려주는 거. 시간이 어떻게 갔는지 모르게끔 지금 한 달 반이 훅 지나갔는데, 어, 남편 없이 제가 아이를 혼자 돌본 거잖아요. 물론 친정 시댁 도와주시긴 하셨지만 그래도 남편만큼 이제 막 이렇게 남편이 너무 그리웠다.
외로워서 그리운 게 아니고 이제 홀로 육아를 하기 때문에 그리웠다. 우리 남편 너무너무 그리웠다. 오빠 도착했어. 드디어 도착했어.
야, 여기 공항인데도 아예 와이파이가 잘 터진다잉.
어, 한국은 잘 터져.
이거 장난 아니다.
어, 어, 장난 아니야.
야, 근데 한국 좋다.
한국 너무 좋지.
한국 오니까, 아, 한국 사람들만 보이니까 너무 이제 기분이 다르다.
한국 너무 좋아. 아니, 그리고 달라.
진짜.
너무 다 잘 돼 있고.
저.
아, 우리 오빠 왔어요. 우리 오빠 왔어요.
어, 왔다.
<laughs> 드디어 왔어요. 어, 컨디션 좀 괜찮네, 그래도?
어, 나쁘진 않아.
어, 아까 전화 통화할 땐 진짜 죽어갔는데, <laughs> 사람이. 민우야.
누구야?
누구야?
아빠빠!
아빠!
아빠빠!
<laughs> 아빠.
민우야! 아빠! 아빠, 나 보고 싶었어!
아빠, 아빠.
아빠, 나 보고 싶었어!
그래?
그때 먹었잖아.
그래, 그거 이제 먹으러 가자. 간단하게 오늘은.
맞아.
내가 먹고 싶은 거 먹자 오늘은.
그래? 근데 오빠, 이제 우리 내일부터 못 먹어.
쌈바.
죽 먹어야 돼. 근데 다음 날에 그거라서.
그러니까 또 그거 해갖고 아.
오빠다. 오빠다. 따라라라라따랑.
이거 다 민우용품.
제 친구들 처음 보는 날. 엄마랑 아빠랑 다들 예지랑 뭐 지혜랑 초이랑 뭐. 어. 갔다 오겠습니다.
네, 다녀오겠습니다.
빠빠. 한국 돌잔치는 어떤가 한번 봅시다.
이런 거 잘해.
어, 다 이렇게 다 돼 있잖아. 이쁘게 그냥 다 돼 있잖아. 그냥 빌리기만 하면 돼.
응.
너무 너무 부럽다. 저희 돌잔치 진짜 힘들게 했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남편이랑 민우랑 <laughs> 돌잔치 왔습니다. 랄랄라. 짠! 돌잡이 이벤트는 무조건 복돈이지. 나는 돈. 여보 판사본?
명예라지.
돌잔치 했어요. 할 거예요. 돌준맘. 아, 돌, 돌끝맘. Yes. <laughs> 돌끝맘. 아니야? 안녕하세요.
인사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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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모가 너무 이쁜 옷 입었지?
부릉부릉. 어, 이모 봤지? 이모 기억나? 졸려 우리 끼?
아이고, 자면 안 된대.
자면 안 돼. 자면 안 되는데.
돌 축하해요.
이모. 돌 축하해.
아이고.
우리 우주네 가족 무대로 입장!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우리 일단은 그 오른손에 복도 살짝 쥐어주시고 아이랑 뒤로 주세요. 우리 아빠가 천사들 왼손에 쥐어주세요. 그리고 우리 우주가 끝끝내 마이크를 골라주었습니다. 우리.
<laughs> 오늘 아이스크림 먹을까요? 첫 아이스크림 받으세요.
아이스크림? 어? <laughs>
<laughs> 왜 내 걸 없지?
과자라도 먹으니까 좋은 거야 지금.
<laughs> 이게 웬 음, 맛있다.
어, 이게 아닌데 <laughs> 이게 아닌데. <laughs> 저기 저기. 두 분 건강하세요. <laughs> 지금 남편은 민우 재워서 차 안에 있고 저는 빨리 먹고 바톤 터치를 해줘야 됩니다. 양꼬치를 얼마나 우리가 먹고 싶었는지 미국에서. 네. 짠, 짠 해줘. 짠짠. 어때? 아빠? 맛있지? 여기가 훨씬 맛있지 거기보다. 나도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육즙이 막 있잖아 얘는. 그지? 근데 여긴 주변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회식을 여기서 하잖아. 여기가 제일 맛있다고 해서 여기로 온 거야. 어, 저걸 끌겠다고 난린지 몰라. <laughs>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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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제대로.
우와. 우와, 저희 오늘 시그니엘 가거든요. 우와.
아, 저거 진짜.
아, 여기가 라운지구나. 짜자단단단.
내가 라운지.
자, 끌고 다니세요. 어. <laughs> 이걸 왜 이렇게 끌고 다니고 싶어 하는 거야. 진짜 귀엽게.
안녕하세요, 이제 안녕하세요.
배정해드린 객실은 사선으로 한강뷰도 조금 보실 수 있도록 배정 한번 해드렸고요.
네.
앞쪽에 정보.
차? 마라탕? 아, 마라탕 너무 많이 먹었어 지금.
저희 시그니엘 왔는데 지금 방, 방이 ready가 안 돼가지고 밥 먹고 올라가려고 왔어요.
걔 좀 뭐 먹일까?
음.
지금 가지고 온 요거는 <laughs> 오빠가 의자로 부스터로 쓰고 있어요. 우리 오빠 천재야, 천재. 아, 맛있어.
맛있다, 맛있다.
아, 맛있어, 맛있어.
그러니까 뭐든 먹기만 잘 먹으면 돼. 내가 안 먹어서.
맛있어, 맛있어 해봐. 맛있어, 맛있어. 얘 진짜 해피보이야.
어, 가져가. 가방 줘. 아, 이거 없어지면 깜짝깜짝 놀래, 지금.
왜?
제발 좀.
내가 왜 없어져? 걔 누구야, 누구? 민우 가봐. 그 누구야? 왜 오늘 이 가방에 꽂혀가지고 이러는지. <laughs> 어, 길막하시면 안 됩니다.
너도 가서 짐 풀 거야?
어, 민우 가서 짐 풀러요, 그거.
어?
오씨, 바람 소리 무서워. 저희는 구십이 층 팔십오 호 이렇게 받았거든요.
입장하세요. 팔십육이면 팔십오. 여기가 없네?
짠! 여기가 저희 룸이에요.
입장하세요.
어, 공기청정기 갖다 줬다.
응.
Good. 여기 공기청정기도 신청하면 주더라고요. 그리고 아, 가드가 저거구나.
가습기.
가드가 그렇게 크지가 않네. 침대에서 애기랑 같이 자야 되니까 이거 가드 설치해 주셨어요. 여기다가. View가 제일 중요한데 지금 오늘 눈이 갑자기 와서 이게 뭐예요? 우리 그때 뉴욕 전망대도 이랬는데. <laughs>
우리가 뭐 그렇게 높은 타워만 올라가면 이러냐?
어, 그래도 아무튼 저희 왔습니다.
인프라가 일단 잘 돼 있어.
또 요거는 이제 welcome gift. 무슨 bath bomb 같은 거였는데? 아, bath bomb. 음. 오, 욕실 좋다. 어, 샤워실 너무 좋죠. 와, 우리 집도 욕조가 있지만 이런 느낌이 아니라고요. 이거 나 이거 필요해. 이거 사고 싶어. 이거 이거. Bath tea. 어머, 딥티크예요 다. 어쩌죠? 나 이걸로 머리를 한 다섯 번은 감고 가야 되겠는걸. 얘가 자동으로 열렸어. 어, 변기도 고급져. 남편 잘 만나서 이런 데서도 자보고잉? 어.
잘 만났어, 안 잘 만났어?
잘 만났다고 몇 번 얘기해. 중국 사람이에요.
<laughs> 확연히 잘 봤어요.
네. Mineral water가 complimentary예요. 저희 친구가 잠실에 살아서 아쿠아리움 같이 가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아, 지연아, 채연아.
너 안녕해야지.
민우, 민우 기억나?
민우 어머, 안녕한다.
안녕한다. 사랑해, 사랑해.
야, 쟤 어쩔 줄 모른다.
어, 여기도. 어.
민우 뭐 배웠어?
사랑해. 둘이 손 잡는 거 봐, 귀여워. 어, 가봐, 가봐. 우와. 뭐야? 아, 귀여워. 여보, 나 수달 키우고 싶어, 수달.
어.
수달 키우고 싶어.
우와, 귀여워.
채연아 수영하지?
너무 귀여워. 민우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물고기래. 이게 물고기래.
어, 가봐. 한 번만 보고 와야 돼요.
와, 무서워.
어, 지연이 잡으러 간다.
세 마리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지? 정관수술 오늘 할 거야? 정관수술 오빠 지금 목요일날 예약 잡아놨거든요. 둘째 어떡해? 너무 귀엽지? 둘째 딸이면은 진짜 미칠 것 같지?
민우 옆에 서봐.
<laughs> 박사님들 쓰세요. 쓰세요. 엄마 어딨어요? 엄마한테 오세요. 예. <laughs> 어, 밀어, 밀어. 밀어서 같이, 같이. 아, 셋이서 타는 거 봐. <laughs> 귀여워.
옳지, 옳지. 오, 누나. 민우야, 거기 아니야. 일로 와.
채훈이가 데리고 와. 어, 일로 와, 가자. 일로 와. 어, 누나 포스. 어.
먹어요. 같이 같이 먹어요. 같이 먹어요.
밥 먹으러 갈 시간. 귀여워. 저희는 이제 아쿠아리움 다 보고 친구 집 잠깐 가서 수산물 시장 거기 옆이에요. 지금 회를 먹으려고 가고 있습니다.
아, 그랬나?
맞아, 기억 난다, 그지? 어.
어디 앉아?
너 여기로 앉아, 니 거.
신세계를 막 보고 있어 지금.
지금 그래?
한 봉다리 다 들었어.
나 여기.
썩소 날렸는데.
저거 채훈이가 입었던 거야, 오빠.
열 시까지 놀았어요, 우리 민우랑. 왜 안 자, 민우야? 택시에서 잠들 줄 알았는데.
코 빼는 게 좋아.
사장님 들어가십니다.
유모차에서 <laughs> 우유를 발견하셨어요.
그러니까
좀 자, 민우. <laughs> 왜 저래?
너는 무슨 호강이냐?
와, view가. 와, 여기서요? 여기로 가면 한강 view. 미쳤다. 민우야.
I didn't know I was telling a lie.
왜 끊어요? 안전.
It's been a long day for sure. How could I resist your smile? Can we move on as before? I could wait for a thousand years, but it won't do us any good. Will you bet if you get the chance?